자, 실수의 대소관계입니다. 자, 실수와 수직선. 오른쪽 그림과 같이 한 눈금의 길이가 일인 모눈종이 위에 수직선과 직각삼각형 오에이비를 그리고 원점 O를 중심으로 하고 그리고 오비를 반지름으로 하는 원을 그렸다고 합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반원이죠. 이걸 보고 반원이라고 합니다. 근데 오비의 길이를 구해보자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오비의 길이를 어떻게 구해야 되는지를 우리가 첫 번째로 생각을 해야 되며, 원이 수직선과 만나는 두 점 P와 Q에 대응하는 수를 각각 구해보자 라고 되어 있어요. 그죠? 위에 생각하, 삼각톡의 직각삼각형 오에이비에서 이 오비의 길이 같은 경우에는요, 루트 오래요. 어, 선생님 어떻게 루트 오입니까? 자, 얘 길이가 이고 얘 길이가 일이야. 그러면 이의 제곱 더하기 일의 제곱은 오이기 때문에 루트 오라는 겁니다. 괜찮나요? 그러면 만약에 두 점 P와 Q, 여기와 여기에 대응되는 숫자는, 자, 얘의 반지름이 얘의 길이가 될 것이고 얘의 길이가 될 것이고 얘의 길이가 될 것이고 얘의 길이가 될 거잖아요. 그쵸? 그러면 당연하게도 얘가 루트 오라고 한다면 얘도 루트 오고 얘도 루트 오라는 소리가 될 겁니다. 괜찮나요? 어. 이와 같이 한 무리수는 수직선 위에 한 점에 대응시킬 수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해가십니까? 일반적으로 수직선은 유리수와 무리수, 즉 실수에 대응하는 점들로 완전히 메울 수 있음이 알려져 있다. 따라서 한 실수는 수직선 위의 한 점에 대응하고 수직선 위의 한 점에는 한 실수가 대응한다라고 되어 있어요. 자, 이거는 무슨 말이냐면 이 지금 이 네 줄이죠. 네 줄을 정확하게 이해를 하자면 우리가 보통 처음에 초등학교 때 그 수직선의 개념을 배울 때는 영, 일, 이, 삼 여기까지만 배우죠. 근데 중학교에 올라오면 갑자기 정수를 배우면서 음의 정수를 배우면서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삼 배웁니다. 그쵸? 근데 또 배워나가면은 여기에서 유리수를 배워요. 분수. 그러니까 유리수라는 건 뭐다? 항상 이제 유리수의 정의는
자연수가 아닌, 아,
분수로 나타낼 수 있는 수예요.
네.
음, 이거는 꼭 기억해 주셔야 돼요. 분수로 나타낼 수 있는 수. 언제 물어봐도, 언제 물어봐도 설명할 수 있게 이 정도는 설명해 주셔야 되는데, 분수가 아닌 애들을 어, 이 수직선에 나타낼 수가 없네 해서 나타내게 그 만들어 놓은 게 무리수다라는 겁니다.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한 눈금의 길이가 일인 모눈종이. 그러니까 이제 앞으로 우리가 지금 벌써 두, 두 문제를 푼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오른쪽 그림과 같이 한 눈금의 길이가 일인 모눈종이 위에 수직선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그러면은 여기도 오른쪽 그림과 같이 한 눈금의 길이가 일인 모눈종이 위에 수직선. 자, 그러면 이제 앞으로는 이 문제는 안 읽어도 되겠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아, 이런 문제가 나왔으면은 한 눈금의 길이가 몇이라는 걸 말해줄 거야. 근데 일이 아닌 경우를 굳이 낼 필요는 없을 텐데, 내가 다, 어떤 문제를 풀 때 항상 반복되는 문제가 나오기 마련이잖아요. 특히 내신에서는. 그러면 한 눈금의 길이가 일이 아닐 때만 내가 체크를 해주면 되겠지. 이해가십니까? 그러면 직각삼각형 오에이비를 그리고 원점 O를 중심으로 하고 오에이를 반지름으로 하는 원을 그렸다고 되어 있습니다. 원이 수직선과 만나는 두 점 P와 Q에 대응하는 수를 각각 구하시오 라고 되어 있는데, 얘가 일이고 얘가 삼이니까 얘가 루트 십이 되겠네요. 이해가십니까? 다시 한 번 더 하면 이 한 변의 길이가 일이에요. 그쵸? 그리고 얘 길이는 삼이 되겠죠. 그러면은 직각삼각형이니까 피타고라스 정리를 쓰면은 일의 제곱 더하기 삼의 제곱은 루트 십이 되겠죠. 그러면 한 변의 기-, 아, 그 반지름의 길이는 루트 십이 될 것이고, 대응하는 각각의 점은 여기는 루트 십이 될 거고 플러스 루트 십, 여기는 마이너스 루트 십이 될 겁니다. 맞나요? 이렇게 문제를 풀면 되는데, 수직선 위에서 원점의 오른쪽에 있는 점에는 양의 실수가 대응하고 왼쪽에 있는 점에는 음의 실수가 대응합니다 라고 되어 있어요. 그죠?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 이제는 우리가 어, 실수 다음에 하나 또 정리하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실수는 유리수와 무리수를 모두 포함한 거지만, 실수와 고등학교 일 학년에 올라가면 허수를 배워서 이게 복소수인데 이게 고등학교 때 배우는 수의 체계의 전부예요. 근데 허수는, 자, 뭔가 허수 하면 어떤 느낌이 떠오릅니까?
뭔가 없는?
음. 그치, 없는 그런 뜻이에요. 실제로 존재하지 않는 수를 보고 허수라고 하거든요. 그러면 우리는 실제로 존재하지 않는 수에 대해서 왜 배웁니까? 아, 배워야 되긴 해. 복소수의 개념을 정확하게 이해하기 위해서. 하지만 허수는 실제로 존재하는 수가 아니기 때문에 우리는 고등학교 내내 거의 대부분의 상황에서 실수만 다룹니다. 거의 대부분의 상황에서. 그러면 우리는 지금 우리가 고등학교 때까지 배울 수 있는 모든 수에 대해서 알고 있게 된 건데, 그랬을 때 영을 기점으로 오른쪽은 양의 실수, 왼쪽은 음의 실수라는 거를 이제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영을 기준으로 오른쪽에 있으면 모든 수가 양의 실수고요. 왼쪽에 있으면 모든 수가 음의 실수예요. 이해가십니까? 다음 그림과 같이 한 눈금의 길이가 일인 모눈 종이 위에 수직선이 있습니다. 이 수직선 위에 두 실수 마이너스 이 플러스 루트 이, 삼 마이너스 루트 오에 대응하는 점을 나타내래요. 그럼 우리가 지금 해야 될 거는 얘랑 얘네요. 자, 일단 루트 이 같은 경우에는 얘의 길이가 루트 이겠죠. 맞습니까? 그러면은 일단 플러스 루트 이라고 되어 있으니까 이쪽 방향으로 루트 이를 찍어준 다음에 얘를 이렇게 돌려주면 되겠죠. 맞아요? 그럼 이제 얘가 이제 루트 이가 될 거예요. 그렇죠? 맞죠? 여기 찍혀 있는 게 여기가 루트 이예요. 맞아요? 근데 이 상황에서 이만큼 왼쪽으로 넘겨준다고 하면 여기 한 칸, 여기 두 칸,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여기가 여기가 마이너스 이 플러스 루트 이가 될 겁니다. 이해가십니까? 다음 삼 마이너스 루트 오래. 이번에는 왼쪽으로 루트 오만큼 간 거니까 얘가 되겠죠? 이해가십니까? 그러면은 아, 요렇게 여기 찍히겠네. 이해가십니까? 항상 이렇게 돼 있을 때 원을 이렇게 그려주려고 하면 좋다. 이해가시죠? 그러면 여기 찍혀 있는데 삼만큼 오른쪽으로 가야 돼. 그러면 일, 이, 삼. 아, 여기가 삼 마이너스 루트입니다. 이렇게. 이해가십니까? 그렇게 어렵지 않죠? 어, 이것들은 알피엠들 풀면서 조금 차분하게 연습을 한번 해보는 걸로 하고요. 실수의 대소관계예요. 자, 유리수와 마찬 대소관계 하면 항상 느끼는 게 이제 그런 거잖아요. 이분의 오와 이분의 칠 중에 누가 더 큽니까? 라고 한다면은, 아, 지금 분모가 같을 때 분자가 더 큰 수가 더 큽니다. 이런 식으로 배웠잖아요. 그죠? 그런 거가 비슷하게요. 그런 거가 비슷하게, 자, 유리수와 마찬가지로 실수를 수직선 위에 나타내면 오른쪽에 있는 수가 왼쪽에 있는 수보다 크다. 그러면 자, 지금 우리가 방금 전에 마이너스 이 플러스 루트 이하고 삼 마이너스 루트 오를 수직선 위에 나타냈잖아요. 근데 잘 모르잖아, 이것들에 대해서. 뭐 빼, 보통 빼기를 해서 더 크면 크다 이런 식으로 공부를 했었잖아. 이해가시죠? 근데 얘는 그게 안 되잖아. 빼기 빼기가 안 되잖아. 지금 너가 봤을 때. 그렇지만 수직선의 기점으로 더 오른쪽에 있는 삼 마이너스 루트 오가 마이너스 이 플러스 루트 이보다 더 크다는 거를 지금 여기 이 한 줄로 알 수 있는 거예요. 이해가십니까? 괜찮아요? 오른쪽에 있는 수가 왼쪽에 있는 수보다 크다라는, 일로 가면 갈수록 커진다. 그리고 일로 가면 갈수록 작아진다는 것 때문에 어? 그래? 일로 가면 갈수록 커진다고? 아, 그럼 얘가 얘보다 크구나. 이렇게 알 수 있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마이너스 일과 이분의 일, 마이너스 루트 오, 일 플러스 루트 일을 수직선 위에 나타내면 다음과 같대요. 일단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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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었어. 그러면은 요렇게가 된다는 거죠. 이해가십니까? 일반적으로 실수의 대소관계에서도 유리수에서와 마찬가지로 다음에 성립한다. 양수는 영보다 크고 음수는 영보다 작다. 양수는 음수보다 당연히 크고요. 양수끼리는 절대값이 큰 수가 큰 거예요. 이해가십니까? 그리고 음수끼리는 절대값이 큰 수가 작다. 괜찮습니까? 음. 그러면 또 찍어보래요. 자, 보면 루트 십이에요. 루트 십은 루트 구보다 크지? 그러면 루트 구보다 크면은 루트 구는 삼이니까 삼보다 크겠네? 아, 얘가 루트 십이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다음, 마이너스 이 플러스 루트, 아까랑 똑같이 하면 돼요. 루트 오 같은 경우에는 이 점 얼마 얼마라는 거 이해가십니까? 그러면은 아, 여기야. 그치? 원래는. 근데 마이너스 이니까 한 칸, 두 칸. 아, 얘네.
이해가십니까? 이런 식으로 풀어주시면 돼요. 처음에는. 근데 가면 갈수록 어떻게 하냐면 이 점 얼마 얼마. 그러면은 얘 마이너스 이, 이 점 얼마 얼마에서 마이너스 이를 하면 영 점 얼마 얼마가 되잖아. 그래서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해서 C가 이거라는 걸 쉽게 알아내고요. 더 쉬운 풀이가 이거라는 거야. 그러면 선생님이 저번 시간에 외워달라고 했던 거 기억납니까? 루트 이하고 루트 삼 꼭 외워야 된다고 했는데 뭐 몰라도 일 점 사 그리고 일 점 칠 정도는 꼭 알아주셔야 된다는 거. 그럼 이제 얘가 일 점 사일사라는 걸 알고 있다고 한다면 얘는 뭐 마이너스 일 점 얼마 얼마가 되겠네. 그치? 그러면은 오, 여기 있네. 이렇게. 안 어렵죠, 이거는? 이거를 어려워하는 학생들이 되게 많아. 어려워하는 학생들이 되게 많아. 봐, 루트 오 같은 경우에는 이, 사보다 크잖아. 루트 사보다. 그러면 아, 이 점 얼마 얼마네. 그러면 이 빼기 이 점 얼마 얼마면 마이너스 영 점 얼마 얼마라는 걸 알 수 있으니까 아, 얘가 이 빼기 루트 오구나 라는 걸 알 수 있겠지. 괜찮나요? 자, 확인하기인데요. 한번 볼까요? 주어진 수직선과 모눈을 이용하여 마이너스 일 빼기 루트 십삼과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십삼 사이에는 정수의 개수를 구하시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보면요. 마이너스 일이 여긴데 지금 둘 다 마이너스 일을 기준으로 십삼만큼 루트 십삼만큼 빼고 루트 십삼만큼 더하라고 되어 있죠. 자, 루트 십삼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돼? 보통 얘는 사 더하기 구가 되는 상황이겠지. 이해가십니까? 그러면 사 더하기 구가 되는 상황인 것 같으면 어? 요렇게럼 되고 있는 상황이겠네요. 그쵸? 혹은 요렇게럼 되고 있는 상황이겠죠. 이해가십니까? 왜? 삼의 제곱 구 더하기 사 해서 아, 여기 루트 삼, 얘도 루트 삼. 이해가십니까? 그러면 얘를 이렇게 내렸다고 한다면 얘는 결론적으로 사보단 작을 거잖아. 그치? 그러면 삼보다는 큰데 사보다는 작은 여기에 위치하고 있겠죠. 그럼 여기가 지금 뭐야? 막 여기 이 정도의 길이. 자, 다시 한번 설명하면요. 조금 더 설명하자면 얘가 루트 십삼이죠. 얘도 루트 십삼이죠. 얘도 루트 십삼이지. 이해가십니까? 그러면 얘는 결론적으로 마이너스 일에서 루트 십삼만큼 뺀 게 되겠죠. 그리고 반대편에 본다고 하더라도 요크롬이 아니라 잘못 그렸죠. 자, 그러니까 이제 항상 할 때 삼보다는 큰데 사보다는 작아야 되니까 요렇게럼 돼야겠죠. 그러면 여기 찍힌 이 점이 일 플, 아유, 마이너스 일 플러스 에?
여기 아니에요? 여기 삼, 사.
자, 그래서 이제 제가 방금 말했지만 헷갈릴 수 있다는 거죠. 자, 봐봐요. 마이너스 일을 기준으로 삼보다는 큰데 사보다는 작아야 되기 때문에 여기 위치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어.
그러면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십삼이다. 이해가십니까?
오른쪽 그림과 같이 반, 사거리 플러스인데 오른쪽 그림과 같이 반지름의 길이가 일인 원이 수직선 위에 원 점 오에 접하고 지금 여기 접한다는 거죠. 그리고 오에이는 원의 지름이다. 이 원을 수직선에 따라 오른쪽으로 반바퀴를 굴렸을 때 원 위의 점 A가 수직선과 만나는 점에 대응하는 수를 구하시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뭔 소리일까? 자, 생각을 해봅시다. 원이 있는데 이 친구를 떼굴떼굴떼굴떼굴 굴렸대. 그쵸? 떼굴떼굴떼굴 굴려, 옆으로 굴렸어. 그랬더니 여기 있던 점이 결론적으로 여기에 도달했다는 거야. 그러면 나는 옆으로 굴렸기 때문에 내가 이동한 거리는 이거겠죠. 이해가십니까? 괜찮아요? 그럼 반지름의 길이가 일이라고 했었고, 그죠? 그러면은 얘 현재 그 둘레가 이 파이 알이니까 이 파이잖아요. 전체 둘레는. 근데 반바퀴를 굴렀기 때문에 얘는 파이가 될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A에 해당하는 점은 파이가 된다라고 적으시면 되는 겁니다. 괜찮나요? 이런 건 이제 우리 중, 중고등들이 이제 어, 어떻게 보지 어떻게 보지 하다가 이제 어 모르겠다 하고 이제 막혀버리는 그런 단계인 건데, 자, 한번 같이 한번 풀어볼까요? 중단원 마무리입니다. 이제 중단원 마무리 같은 경우는 문제가 그렇게 썩 많지는 않지만 뭐 열한 문제밖에 안 돼서 금방 하지만 여기는 지금 바로 쭉 가볼게요. 쭉 가고 잠깐 쉬는 걸로 합시다. 자, 제곱근입니다. x제곱을 a라고 할 때 x를 a의 제곱근이라고 한다. 자, 얘는 a다. 그리고 얘도 a로 나온다. 그리고 a가 영보다 크고 b가 영보다 큰데 b가 더 크다고 하면은 루트 b가 더 크고 얘 또한 그러하다. 자, 유리수가 아닌 수, 무리수겠죠. 자, 유리수와 무리수를 통틀어 실수라고 한다. 괜찮나요? 자, 다음 양수는 이제 양수끼리는 절대값이 큰 수가 더 크겠죠. 그 다음 더 작을 겁니다. 음수끼리는 괜찮죠? 음. 자, 루트 구의 제곱의 양의 제곱근. 일단 루트 구의 제곱이면 얘가 팔십일이고, 그러면 팔십일의 그 루트면 루트 팔십일이면 구가 되겠죠. 구의 양의 제곱근은 삼이죠. 구분의 일의 음의 제곱근은 마이너스 삼분의 일. 이렇게 구하시면 됩니다. 괜찮나요? 자, 나머지 넷과 다른 하나를 구하래. 자, 루트 육의 제곱이면 육이죠. 루트 육, 루트 육의 제곱이면 육이에요. 마이너스 육의 제곱 삼십육이죠. 근데 그거의 루트면 육이에요. 마이너스 루트 육의 제곱이면 얘 또한 육이 될 거고요. 다음 얘 같은 경우에는 삼십육의 루트니까 육이 될 텐데 앞에 마이너스가 붙어있으니까 마이너스 육. 얘가 나머지 넷과 다른 하나겠네요.
자, A와 B가 다음과 같을 때 A 플러스 B의 값을 구하시오 라고 되어 있는데, 자, 마이너스 오의 제곱이면 이십오잖아요. 그럼 이십오의 루트를 취하면 오겠죠. 그러면 마이너스 이 곱하기 오, 이렇게 천천히 하나씩 적어주는 거야. 일단은 더하기 얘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전체 제곱이니까 십이가 될 거예요. 다음 마이너스 루트 칠의 전체 제곱이니까 칠이 될 겁니다. 이렇게. 그러면 마이너스 십 더하기 십이 빼기 칠이니까 마이너스 오가 정답이 되겠네요. A 같은 경우에는 괜찮나요? 자, 그리고 얘는 십이의 제곱이니까 십이가 될 거고요. 괜찮나요? 그리고 빼기 팔 나누기 마이너스 마이너스 루트 이 전체 제곱. 자, 이게 자, 조금 헷갈린다고 하면은 마이너스 이의 전체 제곱은 일단 여기 첫 번째는 마이너스가 플러스가 된다는 거잖아요. 그리고 사가 된다는 거니까 얘 똑같이 이가 된다. 그러면 팔 나누기 이를 먼저 계산해 주고 있기 때문에 십이 빼기 사가 될 거고 팔이 될 겁니다. 그럼 둘을 더해 주시면 삼이 정답이 되겠네요. 다음에서 가장 큰 수를 x, 가장 작은 수를 y라고 할 때 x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의 값을 구하는 풀이 과정과 답을 쓰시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아까 얘기도 했지만 어, 웬만하면은 그 숫자로 나타내주는 게 좋아요. 무슨 말이냐면 루트 십팔 같은 경우는 루트 십육보단 크니까 사 점 얼마 얼마다 이런 식으로. 괜찮나요? 그리고 이제 오분의 삼십육 같은 경우에는 삼십육을 오로 나눠주면 오, 칠에 삼십오잖아. 그쵸? 그러면은 얘 같은 경우에는 칠 점 얼마 얼마인데 루트지. 그럼 얘 같은 경우에는 이 점 얼마 얼마라고 봐도 괜찮겠죠? 그리고 마이너스 사, 삼, 얘는 삼보다 크네? 그럼 마이너스 삼 점 얼마 얼마가 되겠지. 얘는 마이너스 이, 아, 여전히 영 점 얼마 얼마가 될 거야. 그러면 여기서 이제 가장 큰 수하고 가장 작은 친구들 어워즈를 한번 해봅시다. 가장 작은 수는 마이너스 사가 가장 작겠죠. 가장 큰 수는 사 점 얼마 얼마 이 친구가 제일 클 겁니다. 그러면 각각 큰 수를 제곱을 해주면 십팔이 될 거고 마이너스 사를 제곱해주면 십육이 될 거기 때문에 삼십사가 정답이 된다. 괜찮나요? 자, 루트 삼 엔과 팔, 이 지금 루트 삼 엔이 팔보다 작다라는 이 관계식에서 만족시키는 자연수 n 중에서 가장 큰 수를 구해달래요. 자, 혹시 이게 기억나면 좋, 좋을 것 같아요. 이거이면 이거이다. 그러면 그리고 항상 그, 그 뭐야 그걸 잘 봐야 되는데 조건을 잘, 잘 봐야 되는데 a가 영보다 크고 b가 영보다 클 때라고 되어 있었어요. 근데 루트 삼 엔은 지금 아까 삼 엔은 그 영보다 클 수밖에 없죠. 왜? n이 자연수니까. 팔은 당연하고요. 그러면 제곱을 해줘서 삼 엔이 육십사보다 작다. 그러면 n이 삼분의 육십사보다 작다라고 해주시면 되는데, 자, 얘 같은 경우에는 이십일 점 얼마 얼마예요. 그래서 가장 큰 수 n은 이십일이 정답이 된다.
자, 육 번 가겠습니다. 유리수와 무리수로 각각을 구분하시오. 자, 무리수 항상 기억하세요. 무리수 더하기 빼기 유리수는 무리수입니다.
무리수는 그냥 뭔데? 무리수?
그쵸? 무리수에다가 어떤 걸 더하고 뺀다고 해서 그게 바뀌진 않아요. 무리수라는 게. 근데 무리수에다가 곱했어요. 유리수를. 곱하거나 나눴어. 이것도 무리수예요. 하지만 무리수에다가 곱했어. 뭐 곱하기는, 곱하기랑 나누기는 비슷한 개념인 거 알고 계시죠? 그러니까 무리수에다가 무리수를 곱했어. 이건 몰라. 어떻게 될지. 이해가십니까?
네.
어. 그러면 파이 빼기 일은 그냥 더한 거니까, 더하고 빼기 한 거니까 얘는 무리수가 되겠네요. 그쵸? 루트 십오. 이 새끼는 뭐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럼 무리수입니다. 얘는 사분의 일이 이분의 일로 가능하잖아. 그래서 얘는 유리수가 되는 겁니다. 다음 루트 오 더하기 말했죠? 무리수가 어떤 걸 더해도 무리수예요. 얘는 오가 되기 때문에 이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유리수가 됩니다. 선생님, 아까 전에 무리수에다가 뭐 더하고 빼면 그냥 바로 무리수라면서요. 야, 제곱수는 얘는 유리수, 무리수가 아니에요. 그냥 유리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 가지고 선생님 이거 무리수인데 이거 더하고 뺐는데 왜 이거 무리수 아니에요? 얘는 무리수가 아니야. 유리수야. 어. 이해가시죠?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한 눈금의 길이가 일인 모는 종이 위에 수직선과 직각삼각형 에이비씨를 그리고 에이씨와 피씨가 같도록 어, 수직선 위에 점 P를 정할 때 점 P에 대응되는 숫자는 오 빼기 루트 십삼이다 라고 되어 있어요. 자, 간단해요. 되게 간단한 게 삼이고 이잖아요. 그쵸? 그럼 얘는 루트 십삼이겠죠. 여기까지 이해갑니까? 근데 왼쪽으로 가면은 마이너스고 오른쪽으로 가면 플러스라는 거 알고 있잖아요. 근데 아 그래, 왼쪽으로 가서 마이너스 루트 십삼이라는 걸 알았어. 근데 이 숫자는 어디서 나온 걸까? 얘 지금 이 C의 시작점이 온 거야. 그리고 얘를 왼쪽으로 보냈더니 이게 루트 십삼이기 때문에 오 빼기 루트 십삼이 되는 거야. 그래서 에이씨의 길이는 루트 십삼이고 C에 대응되는 숫자는 오가 되는 겁니다. 자, 나 문제 얘 읽지 않았지만 지금 어, 그대로 풀었죠. 물어볼 거 그대로 풀었어. 왜? 물어볼 건 정해져 있어. 그러니까 그 물어볼 거를 아냐 모르냐도 꽤나 중요한 것 중 하나입니다. 팔 번 갑니다. 루트 십 빼기 삼에 대응하는 점은 어디인가? 자, 되게 쉽다 그랬지. 삼 점 얼마 얼마야. 거기서 빼기 삼을 하면은 영 점 얼마 얼마인데, 어, 그럼, 어, 역시. 안 어렵지. 어. 자, 어, 이제 도전 문제예요. 도전 문제 이 세 문제는 아마 조금 어렵지 않을까라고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만. 자, 갑니다. A가 영보다 작을 때 루트 칠 에이의 제곱은 이거, 이거를 뭐 간단하게 하래요. 자, 간단하게 하라고 했으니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얘가 마이너스 일이라고 가정하는 거예요. 그러면 마이너스 칠의 전체 제곱이면 사십구죠. 근데 얘는 칠로 나올 거예요. 그쵸? 어, 여기까지 간단하죠? 맞죠? 근데 칠 에이, 칠 에이가 지금 칠로 나온 거잖아. 근데 지금 칠 에이는 얘는 마이너스 칠이잖아요. 그쵸? 맞아요. 근데 마이너스 칠이 결과적으로 나올 때 칠이 됐다는 건 마이너스가 붙어서 나왔다는 거죠. 그러면 간단히 했을 때 마이너스 칠 에이라고 쓰시면 됩니다. 또 마이너스를 넣으면은 육이잖아. 육. 그쵸? 육의 제곱 삼십육, 육이 나오잖아. 그쵸? 근데 얘는 마이너스 육 에이는 육이야 이미. 근데 육이 육으로 나온 거잖아. 그쵸? 그러면은 얘는 얘 이거 그대로 나오면 되는 거야. 마이너스 육 에이 이렇게. 근데 사이에 빼기가 있으니까 빼기 이렇게 써주시면 되는 거고요. 어렵습니다, 이거는. 그래서 알피엠에서도 굉장히 어려운 그 소재로 얘가 써져 있고요. 무슨 말이냐? 결론! 첫 번째, A에 간단한 수를, 색깔을 좀 다르게 해볼까? 자, 이거 문제 푸는 방법, 이거 굉장히 자주 나오니까 A에 간단한 수를 넣는다. 이 번, 그 처음과, 그러니까 이제 초기와 후기 숫자 비교를 합니다. 숫자 비교를 했는데 마이너스가 붙었냐 안 붙었냐에 따라 간단히 하시면, 간단히 하시면 됩니다. 이해가십니까? 자, 십 번 갑니다. 다음 그림에서 가로의 길이가 이십사고 세로의 길이가 n인 직각상, 직사각형 에이비씨디의 넓이와 정사각형 이에프지에이치의 넓이와 같다. n이 자연수일 때 물음에 답하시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정사각형 이에프지에이치의 한 변의 길이를 근호와 n을 사용한 식으로 나타내시오 라고 되어 있는데요. 자, 일단 넓이가 같다고 되어 있잖아요. 그쵸? 맞나요? 그러면 얘는 이십사 엔이 될 거야. 그쵸? 그리고 얘는 루트 이십사 엔이 되겠죠. 자, 너무 너무 빨랐죠? 아, 아유, 넓이는 이십사 엔이에요. 얘도 넓이는 이십사 엔인데 얘가 이 한 변의 길이가 루트 이십사 엔이라는 겁니다. 괜찮나요? 여기까지 괜찮나요? 그러면 어, 근호와 n을 사용한 식 루트 이십사 엔이 된다는 거죠. 괜찮나요? 그러면 한 변의 길이가 자연수가 되도록 하는 가장 작은 자연수, 이것 또한 이제 알피엠에 아주 자주 나오는 내용인데요. 이십사를 소인수분해하면 이의 세제곱 곱하기 삼입니다. 괜찮나요? 근데 제가 얘를 설명할 때 제곱수라는 건요, 소인수, 그러니까 이제 뭐 제곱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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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어떤 수를 제곱해서 나오는 수이기도 하지만 소인수 분해했을 때, 소인수 분해했을 때 이제 그 개수가 짝수가 있어야 되거든요.
저 이해가십니까? 근데 지금 제곱수가 되어야 루트가 사라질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얘 같은 경우에는 어 짝수개가 아니고 홀수개고 얘도 홀수개잖아요. 그쵸? 이의 세제곱 곱하기 삼이 일 제곱이니까. 그러면 짝수개를 만들어 주려고 하면 얘도 이 한 개 필요하고 얘도 삼 한 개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이 곱하기 삼에서 육이 정답이 된다는 겁니다. 이해가십니까? 십일 번 다음 조건을 모두 만족시키는 x의 개수를 구하시오라고 되어 있는데 x는 두 자리 자연수라고 되어 있어요. 오케이. 그럼 십부터 구십구다잉. 루트 x는 무리수래요. 그쵸? 그러면 결론은 루트 x가 무리수라면 유, 유리수가 되는 애를 찾아서 여기서 빼주면 되지 않을까?
파이?
왜? 십부터 구십구까지, 십부터, 그러니까 이제 이 x, 루트 x가 무리수라고 되어 있으니까 루트 십부터 루트 구십구까지잖아. 그쵸? 이해 가십니까? 어, 갑자기 뜬금없이 파이가 나오면 안 돼요. 파이가 나오면 안 되고, 자, 루트 십부터 루트 구십구까지 무리수인 거의 개수를 묻는 건데, 그러면 이 중에서 유리수인 거를 빼주면 되지 않을까? 여기에서 이 전체에서 유리수인 걸 빼주면은 무리수인 거 개수가 나올 테니까. 이해가시죠? 그러면 유리수인 거 어떻게 찾습니까? 유리수가 되려고 하면은 제곱수겠죠. 이해가십니까? 그래서 루트 십육부터 루트 이십오 쭉 가서 루트 팔십일까지. 그러면 사부터 구까지가 될 거잖아요. 그럼 총 개수가 여섯 개가 되겠네요. 그쵸? 이해가십니까? 괜찮아요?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좀 천천히 해줄게요. 자, 마지막 한 문제니까 제대로 좀 천천히 해봅시다. 자, 일단 두 자리 자연수라고 했기 때문에 십부터 구십구예요. 그러면 얘네들의 개수는, 전체 개수는 구십구에서 십을 뺀 다음에 일을 더하면 되기 때문에 구십이 되겠죠. 그쵸? 근데 루트 십부터 루트 구십구까지 루트 십 무리수, 루트 십일 무리수, 루트 십이 무리수 쭉 가는데 루트 십육 유리수예요. 그쵸? 루트 이십오 무리수예요. 아, 유리수예요. 루트 삼십육 유리수예요. 쭉 가다가 루트 팔십일까지가 가능하겠죠. 그러면은 얘는 사잖아요. 얘는 구잖아요. 그러면 구에서 사를 뺀 다음에 일을 더해주시면 여섯 개가 되겠죠. 그럼 이제 아, 얘도 여섯 개네. 이해가십니까? 그러면 구십 개에서 유리수 여섯 개를 빼주시면 무리수의 개수가 나올 테니 팔십사 개가 정답이 된다는 겁니다. 이해가십니까?